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미국 샌프란시스코고요. 오늘도 아침이 밝았습니다. 점점 얼굴이 이제 더 초췌해지는 느낌? 다크서클 계속 내려오고 있는 것 같고. 지금 저희 숙소에서 한 두 블럭 정도 내려왔는데 여기서 한 블럭만 더 내려가면은 치안이 엄청 안 좋다는 그 텐덜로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 라인이 조금 분위기가 음침해요. 대마 냄새도 많이 나고 지금 아침 여덟 시 반 정도거든요. 근데 약간 약에 취한 것 같은 사람들이 길에 막 기대서 있고 이런 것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빨리 버스를 타고 여기서 탈출해야 될 것 같습니다.
Run it up.
네, 여러분, 제가 원래 금문교에 가려고 했는데 제가 산 뮤니 티켓이 금문교로 가는 버스를 탈 수가 없대요. 그래서 일단 오늘 사용은 했으니까 일단 오늘은 그냥 다른 일정으로 변경을 하고 금문교는 내일 가든 뭐 이렇게 하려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급하게 어딜 갈까 보다가 여기 카스트로라는 거리가 있어요. 그 성소수자들이 있는 그런 거리인데 제가 잘못 내려가지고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걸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동네가 진짜 너무 예쁘고 주택들도 너무 예뻐요. 잘못 내리기를 약간 잘한 느낌? 어. 저쪽에도 저렇게 주택가들이 엄청 예쁘게 다 줄지어 있어가지고 되게 고급 주택가 그런 느낌이에요. 아, 이 무지개색 보이는 거 보니까 잘 찾아가고 있는 거 맞네. 아, 여기가 카스트로 스트리트 그 입구인가 보다. 이렇게 도로도 이렇게 무지개빛으로 돼 있어요. 근데 아직 가게들이 문을 안 열었나? 되게 거리가 조용하네요. 여기는 공사 중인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이 가운데 거리가 뚫려 있어야 하는데 이 지금 축제를 해가지고 다 막아놓은 건가 봐요. 아, 네. 생각보다 여기는 볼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이 근처에 그 돌로레스 공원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글로 그냥 한번 가볼게요. 근데 다크서클 어떡해? 음, 저기 빵집이 있는 것 같은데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어, 르마레, 르마레 아이스 베이커리? 뭐야? Can I get some ice americano, please?
Ice latte?
Ice americano.
Ice almond?
Americano.
Ice americano.
Yeah.
Okay.
One please.
Anything else?
No thanks.
Can I have your name?
Minji, M I N J I.
Minchi. Oh, I like your name.
<laughs> Thank you. 오늘의 커피 수혈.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게 사 점 오 달러예요. 와, 여기 무슨 기찻길 같은 게 있다. 와, 여기가 돌로레스 공원이구나. 와, 진짜 예쁘다. 강아지들 뛰어노는 것 봐. 와, 저 앞에 저거는 뭐지? 아, 아, sorry.
I'm scared.
Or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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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i. He's really friendly.
<laughs> 강아지가 나한테 아주 깜짝 놀랐네. 아, 야자수 너무 이쁘다. 와, 지금 여기 벤치에 앉아 있는데 저기 지금 샌프란시스코 시내가 보여요. 보이세요? 와. 아, 지금 아침에 숙소 나와가지고 엄청 돌아다니다가 겨우 여기 이제 공원에 자리를 잡았어요. 지금 한 열 시만 되니까 또 더워져가지고 지금 겉옷을 벗- 벗었거든요. 햇빛이 엄청 쨍해요. 또 선글라스 없으면 안 되는 그런 햇빛이 엄청 세가지고 네, 선그리도 한번 썼습니다. 아, 이게 갑자기 일정이 막 틀어지니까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구글 지도 보면서 근처에 뭐 있지? 이러면서 그냥 이렇게 막 거의 진짜 급으로 찾아가고 있어요. 제가 그 엠비티아이가 이엔에프피거든요. 원래 근데 평상시에는 되게 계획이 없는데 여행을 딱 가게 되면은 이제 일정을 좀 빡빡하게 짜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렇게 일정을 짜다가도 막상 이제 여행을 하게 되면 계획했던 대로 잘 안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스케줄들이 뭐 더 빨리 진행될 때도 있고, 그러면 이제 시간이 남아서 원래 가려고 했던 데 뭐 다음날 가려고 했던 데를 뭐 땡겨서 가기도 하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약간 지금 이제 또 뭘 해야 되는 약간 멘붕인 상태? 샌프란시스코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넓지 않아가지고 할 게 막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근교 여행으로 뭐 소살리토? 거기 가시는 분도 있고 뭐 산호세 가시는 분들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최대한 그냥 여기선 좀 여유를 즐기고 싶어서 그냥 최대한 요 시내에 좀 있어 보려고 합니다. 아, 샌프란시스코에서도 무조건 이 시간대에는 공원에 와야겠다. 와, 진짜 최고예요. 아니, 여기 재팬타운이라고 해가지고 왔는데 뭐 별거 없는데? 아니, 근데 여기 버스 타고 오는 길에 갑자기 홈리스인지 아니면 뭐 마약에 취한 사람인지 갑자기 버스를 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이상한 소리 하고 막 몸을 막 가누지 못하고 있는데 너무 무서운 거야. 바로 내 앞에 탔었는데. 그래가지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빨리 나 언제 내리나 막 기다리고 있었네. 그 여기에도 막 약간 홈리스들이 좀 많네요. 대낮에도 막 홈리스들이 있으니까 여기는 조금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갑자기 막 한국어도 보이네? 병원, 클리닉, 아, 무슨 재팬타운 피스 플라자? 이런 게 보이네요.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아, 들어오니까 이렇게 보이고 다이소도 있어요. 아, 여기 약간 그 뭐 타운 느낌은 나네. 뭐 있는지 한번 둘러봐야겠다. 뭐 센터 몰 같은 게 있는데? 뭐 놀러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갑자기 일본 느낌? 식당가인가? 사람은 그렇게 많이 없는데. 문, 문 닫은 데도 많이 보이고. 와, 여긴 좀 신기하다.
일본에서 파는 거 다 여기 있네. 아, 뭐 이런 것도 파네. 어, 지금 여기 다이소 한번 들어와 봤거든요. 역시 일본 하면 말차. 티백인 것 같은데 이게 칠 달러래요. 어, 햇반 같은 거 있다. 요거 이 점 이오 달러래요. 뭔가 우리나라 다이소랑은 좀 비슷한 듯 뭐 그런 느낌? 아, 다이소랑 디즈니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뭐 콜라보를 했나 보다. 여기도 이제 디즈니 제품들이 있어요. 음, 여긴 너무 일본 감성이다. 저 이제 할 게 없는데 뭐 하죠? 진짜 뭐 하지? 지금 시간 아직 열두 시 반밖에 안 됐는데 할 게 없어. 여러분, 전 뭘 하면 좋을까요? <laughs> 근데 여기 오니까 약간 전 신사도 보이고 약간 그 일본 여행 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나긴 난다. 가만히 있으니까. 근데 사람이 진짜 없어요. 평일이라 그런지 몰라도. 그래서 어디 갈지 구글 맵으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지금 여길 봤을 때, 음... 그냥 유니온 스퀘어 쪽이나 가봐야 될까 봐요. <laughs> 어제도 사실 이제 대충 보고 숙소에 들어갔다가 약간 좀 저녁 될 때쯤에 그 유니온 스퀘어부터 해가지고 밑에 쪽으로 가니까 슈프림이랑 뭐 이런 매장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로스에서 캐리어 하나 득템했거든요. 구십이 달러 주고 샀는데 완전 괜찮은 걸 샘소나이트로 득템했어요. 음, 괜찮더라고. 근데 진짜 할 거 없다. 햇빛은 너무 뜨거운데 여기 페리 빌딩이나 가볼까? 페리 빌딩 여기 뭐 있는 데일까? 페리 빌딩이랑 여기 뭐 원마켓 플라자가 있는데 여기로 한번 가봐야겠어요. 샌프란도 이렇게 깔끔한 거리가 있어요. 여기 보니까 약간 엘에이 생각도 나고. 저 그냥 뭐 할지 고민하다가 슈퍼두퍼버거 먹으러 가려고요. 와, 셀프 오더도 할 수 있네. 이거 그냥 슈퍼버거 해야 되나? 그냥 저기서 주문해야겠다.
Sure, what can I get for you?
Uh, can I get a one super burger and one Coke, please?
Okay. Okay.
Yeah.
Any cheese on the super burger?
No, that's all.
Okay, for here to go.
Uh, here.
All right, this is your buzzer. It's gonna be fourteen ninety-seven.
Okay. 진동벨을 받았어요. 그리고 샌프란시스코는 이게 뭐 홈리스들이 많아서 그런지 이렇게 가게마다 사람들이 서 있어요. 가드 같은 분들이. 네, 이게 바로 미국 서부의 슈퍼두퍼버거. 버거랑 콜라랑 해가지고 십사 점 구칠 달러예요. 요거는 셀프바에 마련이 돼 있었어요. 아, 이제 햄버거를 먹으면서 좀 쉬어야겠어요. 아, 진짜 너무 덥고 힘들어. 음, 엄청 통통하다. 진짜 여기 미국 와가지고 햄버거 이번에 진짜 엄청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음! 약간 소금기가 많고 좀 짠데 막 소스가 진하진 않아가지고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빵 자체도 뭔가 많이 발려져 있어. 기름 같은 게. 아, 근데 이거 패티가 진짜 맛있다. 지금 미국 와서 먹은 햄버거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지하철 한번 타고 들어가 볼게요. 음. 아, excuse me, can I use this?
Yeah, you're good. You just want to.
어, 그냥 보여주고 들어가면 되네요. 찍을 수가 없어. 사람 되게 많다. 오산? 그치? 이쪽으로 타야겠다. 와, 지하철을 이렇게 밖에서 내려줬어요. 내리면 바로 저기 이름 뭐지? 음, 다리 보이네? 아, 베이브릿지 맞아. 베이브릿지. 어, 저쪽에 보이는 게 페리 빌딩인가 봐요. 자, 여러분, 저 할 게 없어가지고 바다 보러 왔어요. <laughs> 이게 그 바다를 끼고 있는 도시니까 이제 심심하면은 그냥 지하철 타고 바다 보러 와도 되고 이런 게 되게 좋네. 아니, 사실 제가 여기 그 엘에이랑 라스베가스랑 Sanfrancisco 여행 기간을 이 주로 잡은 게 좀 여유 있게 좀 천천히 둘러보고 싶어서 이 주를 잡았거든요. 근데 이게 제 성격상 기간을 오래 잡으면 오래 잡은 만큼 그만큼 더 뭔가를 하고 어디를 보러 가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아, 이거 고쳐지지가 않아서 아, 아무리 여유 있게 잡아도 시간이 나오면 계속 어디 가려고 해가지고 지금 제 몸이 너무 힘들어요. 아, 그래서 다행히? 다행히 그냥 이 주를 잡아서 망정이지 만약에 여기 막 한 달 살기 했으면 한 달 내내 그냥 힘들게 여기저기 막 구석구석 돌아다니느라 아마 저 진짜 쓰러졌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조금씩 이제 노을도 지려고 하고 이제 좀 저녁이 다가오고 있거든요. 이제 저녁이 다가오면은 위험해가지고 밖에 나다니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숙소에 들어가야 돼서 그때는 저도 이제 뭘 할 수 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숙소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뭔가 그 다운타운 시내에 있으면은 제가 계속 어디든지 막 돌아다니고 싶어가지고 그냥 일단 바다를 보고 있으면 그냥 가만히 앉아서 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여기 왔는데 그냥 되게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아까 그 시내에서 막 돌아다니면서 막 타겟도 가고 막 슈프림도 가고 막 이것저것 둘러보면서 쇼핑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다리가 지금 더 너무 아픈 것 같아요. 아직 샌프란시스코에서 일정도 더 남았고 엘에이에 가서도 이제 좀 더 여행을 즐겨야 하니까 저는 이제 진짜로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그러면 진짜 죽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 샌프란시스코에서 일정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Something gon' change.
You try so hard. Yeah. Mm-hmm. You try so hard. Oh.